민중민주당 보도 논평 518. 친일친미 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고 제국주의 핵침략 책동 분쇄하자. 1. 7일 일본 총리 기시다의 남코리아 행각이 시작된다. 기시다는 1일 남코리아 행각 일정을 조율 중이라며 정상 간 깊은 신뢰관계를 배경으로 이란 관계의 가속화와 격변하는 국제정세에 대해 마음을 터놓고 의견을 교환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떠들었다. 일 언론은 동아시아 안보 환경이 엄중해지고 있다. 일본과 한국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시 정보 공유 등으로 협력을 심화시킬 여지가 있다고 보도하며 정상회담의 의제 중 하나가 양국의 군사적 결탁 강화라는 것을 드러냈다. 한편 언론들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투기와 후쿠시마 농수산물 수입이 논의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기시다의 남코리아 행각과 양국 정상회담으로 인해 코리아반도의 핵전쟁 위기가 더욱 심화되고 우리 민중의 생존권이 극도로 위협받고 있다. 2. 남코리아와 일본의 군사적 유착 뒤에 미제 침략 세력이 있다. 일 언론은 기시다의 조기 방한 배경에는 동맹국인 미국이 중시하는 한일 결속을 과시하려는 의도가 있다. 미국의 의향도 방한의 큰 요인이라고 분석했다. 미 대통령 바이든은 지난달 26일 윤석열과의 회담 당시 한미는 같이 협력함으로써 일본과의 3자 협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다라며 삼각 군사동맹 강화를 대놓고 주문했다. 미일남의 군사적 결탁이 안보협력의 거짓 가면을 벗고 정보와 작전을 함께하는 삼국 동맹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것이 중론이다. 폴란드를 전초기지로 우크라이나를 전쟁터로 삼고 대러 침략 전쟁을 벌이고 있는 미국이 이제는 일본을 전초기지화하고 코리아반도와 중국을 핵전쟁터로 전락시키는 남코리아전과 대만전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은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다. 3. 기시다의 남코리아 행각은 핵전쟁을 불러오는 가장 심각한 북침 전쟁 도발이다. 미제 침략 세력을 위시한 핵전쟁 도발자들은 2월 다케시마의 날에 맞춰 독도 부근에서 미사일 연습, 3월 B-1B 핵전략 폭격기를 동원한 항공연습들, 4월 미 핵추진 항공모함 니미츠호를 동원한 대잠수함 연습 등 연속적인 북침 핵전쟁 연습을 전개했다. 이제는 미남 정상회담에 이은 남일 정상회담과 삼국 정상회담을 연달아 계획하며 핵전쟁 모의를 심화하고 있다. 1. 군국주의 세력은 코리아반도 동아시아 핵전쟁 위기를 기회삼아 1. 군국주의를 강화하고 재침야욕을 불태우며 대동아 공영권 실현에 골몰하고 있으며 윤석열은 친일매국 친미호전에 미쳐 날뛰며 우리 땅을 핵전쟁 화약고로 전락시키고 있다. 1. 군국주의 세력의 악랄한 침략 책동과 미제 침략 세력의 교활한 대리전 책략을 분쇄하기 위해서라도 윤석열 호전강을 하루빨리 타도해야 한다. 2023년 5월 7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